자, 이번 시간은 정전기 유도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습지 채우는 것으로 대부분의 시간을 맞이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실험 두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실험이라 여러분이랑 같이 하면 좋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학습지 삼 페이지 실험을 해볼 거고요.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학습지 삼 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알아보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그냥 복습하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자핵, 즉 플러스를 띠는 원자핵 주변은 누가 돌고 있을까요? 그렇죠. 전자라는 것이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멀리, 원자핵으로 멀리 떨어져 있어서 서로 당기거나 이러지 않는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이는 전자가 있는데요. 이름이 굉장히 쉬워요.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자유전자라고 합니다. 이 친구들은 정말 자유롭게 움직여요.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금속에 많이 존재하는 물질입니다. 금속이라고 별표 쳐주세요. 자, 그래서 이 금속은 자유전자라는 물질 때문에 전기가 굉장히 잘 통하는 뭐죠? 그쵸? 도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도체를 구성하는 문자 중에서 이 도라는 건 통활도예요. 전기가 잘 통한다 라 그래서 통활도라고 하고요. 실제 부도체라고 하면 어떤 물질일까요? 그렇죠. 통하지 않는다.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라고 해서 부도체 종류에는 나무, 그리고 고무 같은 금속이 아닌 물질이 해당하는 겁니다. 자, 이번 다음으로는 함께 해보기에서 한번 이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실험은 완전 간단합니다. 준비물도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캔, 그리고 털가죽, 그리고 빨, 플라스틱을 대신할 수 있는 이렇게 에보나이트 막대를 가져가서 실험을 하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문지르지 않은 막대를 가까이 가져갔을 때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털가죽에 이렇게 에보나이트 막대를 한번 문질러 볼게요. 이렇게 문지르면 이렇게 이 잠깐 살, 살짝 살짝 이렇게 보이나요?
지금 경사가 져 있어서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캔이 막대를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했는지 이론이랑 함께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결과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여기 표 기억하나요? 지금 여기 보이는? 그쵸? 학습지 이 페이지에 대전열과 관련된 표입니다. 그쵸? 선생님이 여기 교과서에 보면은 플라스틱 막대, 학습지에 보면 플라스틱 막대와 털가죽을 문질렀는데요. 그쵸? 털가죽이랑 그 다음에 플라스틱 막대를 문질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에보나이트 막대를 사용을 했죠. 자, 왜 선생님이 이렇게 다른 거를 사용을 했을까요? 그쵸? 어차피 대전되는 전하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실험 결과가 똑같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플라스틱 막대와 털가죽, 즉 에보나이트 막대와 털가죽을 마찰시키면 털가죽은 뭘로 될까요? 그렇죠. 플러스로 대전되기가 쉽고 플라스틱 막대는 마이너스로 대전되기가 쉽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실험을 했는데 막대와 캔은 어떻게 될까요? 멀어질까요? 가까워질까요? 그렇죠. 가까워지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가까워지는 것으로 보아 인력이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루미늄 캔 속의 자유전자들은 어느 쪽으로 이동할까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알루미늄은 금속이기 때문에 이 안에 자유롭게 움직이는 자유전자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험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플라스틱 막대를 갖다 대기 전에는 이 플러스가 있는 상황, 즉 원자 핵들이 있는 상황에서 자유전자들이 이렇게 골고루 퍼져 있었는데요. 마이너스가 가까이 마이너스 대전체, 즉 이 플라스틱 막대가 가까이 다가오니까, 그렇죠. 마이너스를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이쪽으로 밀어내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들이 이곳에 쌓이게 되겠죠. 그렇죠? 요렇게 이 사이에서 서로 밀어내는 이 힘을 바로 척력이 작용한다. 서로 미는 힘이 작용해서 서로 이렇게 마이너스가 반대쪽 A로 가게 되었고요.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들이 쌓이게 되니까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B는 마이너스들이 반대쪽으로 갔기 때문에 원자 핵만 남아 플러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대전되지 않은 금속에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금속 막대 양끝이 전하를 띠는 현상을 바로 정전기 유도라고 합니다. 자, 이것이 발생하는 이유는 누가 이동하는 것일까요? 그쵸? 전자 중에서도 자유전자의 이동으로 정전기 유도가 발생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자의 이동을 한번 화살표로 표시를 해보라고 했었는데요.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마이너스를 가까이 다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서는 마이너스를 밀어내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전자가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따라서 왼쪽은 마이너스, 오른쪽은 플러스 전하를 띱니다. 그 다음 플러스를 가까이 되면 어떻게 할까요? 그쵸? 얘를 당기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당기죠. 즉 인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렇죠. 여기 플러스는 마이너스가 오른쪽에 많이 쌓였기 때문에 오른쪽은 마이너스, 그리고 왼쪽은 플러스를 띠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대전체와 가까운 곳, 즉 어디를 말하냐면 여기를 말하죠. 대전체와 가까운 곳은 항상 대전체와 어떤 종류일까요? 그렇죠. 마이너스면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반대 또는 다른 종류의 전하가 유도되고, 이 다른 전류 종류의 전하가 유도되기 때문에 항상 N극과 S극처럼 인력이 작용하여 가까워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정리하시면 삼 페이지 정리가 끝났습니다. 자, 학습지 사 페이지 실험과 빈칸 그리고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이 제일 헷갈렸던 부분이 여길 거예요. 대체 과정 일이 뭐고 과정 이가 뭐고 과정 삼이 뭐냐. 그래서 이걸 채우지 않은 친구들이 있었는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뭐냐면 교과서 오십이 페이지 실험에 대한 과정 일, 과정 이, 과정 삼입니다. 여러분 공부할 때 늘 교과서와 학습지를 같이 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자, 교과서 오십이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과정 일에 대한 실험을 한번 볼 텐데요. 보시면 마찰하지 않은 플라스틱 막대, 여기서 실험에서는 에보나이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검전기의 금속판에 가까이 가져갈 때 금속박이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하여 그리고 결과를 기록해보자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대전대 마찰하지 않은 플라스틱, 그러니까 털가죽에 마찰하지 않은 플라스틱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보나이트 막대를 털가죽으로 문지른 다음 에보나이트 막대를 털가죽으로 문지른 다음 막대와 털가죽을 각각 가져가 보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는지 그려보자 라고 해서 학습지에 한번 써보도록 할 거고요. 과정 삼은 뭐냐면 두 번, 세 번 문지른 거랑 그 다음에 열 번 문지른 거랑 어떻게 되는지 한번 기록을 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과정 일부터 삼까지 한번 실험해 볼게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전기 실험에서, 즉 정전기를 검사하는 기계를 만지는 실험에서는 중요한 게 리셋 방법이에요. 실험을 하고 나서 검전기를 원래 처음의 상태로 돌려줘야 되는데요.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손가락 한 번만 터치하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금색, 금속박이 미세하게 보이는데 살짝 보이죠? 그쵸? 살짝 돌리니까 더 잘 보이네요. 이렇게 금속박이 두 개가 양옆으로 벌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실험에서는 마찰하지 않은 막대를, 플라스틱이나 에보나이트 막대를 가까이 가져갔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 있, 어떻게 되느냐를 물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가져갔을 때 보면 여기 아래에 금속박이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습지에 지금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두 번째 실험입니다. 털가죽에다가 막대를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문지르면 이 검전기 속의 금속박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갖다 대볼게요. 지금 완전 가까이 가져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금속박이 어떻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양옆으로 양팔을 벌려서 이렇게 아, 얘네가 대전됐구나를 알 수가 있는 실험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아까 리셋 방법이 뭐라 그랬죠?
그쵸, 손가락을 이렇게 슉 대면 신기하게 리셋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유는 뭐냐면 자유전자들이 이 금속박을 벌어지게 했다가 선생님 손으로 타고 슉 들어가서 이 자유전자가 벌어지는 현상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요. 아무리 가져가도 자유전자가 손가락 선생님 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손을 떼면 이렇게 벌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실험은 털가죽에 조금 문지른 거랑 그 다음에 많이 문질렀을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조금 문지른 걸 가까이 가져가면 이렇게 살짝 벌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문질러 볼게요. 이렇게 많이 움직인 걸 가까이 가져가면 아까보다 더 많이 벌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험은 굉장히 간단하지만 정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정리하는 거 중요하게 들어주길 바래요.
이제 실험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정 일에서는요, 여러분, 마찰하지 않은 막대를 가지고 갔고요. 이 막대는 전하를 띨까요? 안 띨까요? 그렇죠. 전하를 띠지 않습니다. 요걸 가까이 가져갔을 때 금속박이 어떻게 됐죠? 그냥 가만히 있었죠. 그래서 적어주세요. 금속박 움직임 없음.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했나요? 그렇죠. 막대를, 막대를 가까이 가지고 갔는데 이 친구는 마찰을 한 친구입니다. 무슨 전하를 띨까요? 털가죽이랑 마찰시켰으니 그렇죠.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막대를 가지고 갔더니 이렇게 벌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벌어짐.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뒷부분 이론을 하고 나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였어요. 적게 마찰한 플라스틱 막대는 어떻게 했죠? 똑같이? 그렇죠. 벌어지긴 했으나 적게 벌어졌고요. 자, 그리고 마찰을 많이 한 플라스틱 막대는 그렇죠. 많이 벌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과정 일에서 이제 정리를 해볼 텐데요. 과정 일과 이에서 금속박의 움직임을 전기력과 관련시켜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금속박의 움직임을 같이 연관을 시켜볼 텐데요. 과정 일의 차이점은 뭔가요? 그렇죠. 금속박이 움직였고 얘는 움직이지 않았다. 즉, 움직이지 않았고 얘는 움직였다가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적을 수 있겠죠? 금속박이 움직인다는 건 전기력이 있다는 걸까요? 어떤, 없다는 걸까요? 전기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금속박이 움직이는 것은 전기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 전기력이 생성되려면, 그렇죠, 대전된 물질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과정 삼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뭘까요? 이 친구의 차이점은 적게 벌어졌냐, 많이 벌어졌냐입니다. 어떨수록 많이 벌어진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렇죠. 많이 마찰할수록 금속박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금속박이 많이 벌어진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뒷부분을 좀 이따가 정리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적용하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정도 문제만 풀 수 있으면 시험에서 손쉽게 여러분들이 문제의 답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알아야 되는데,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은박지로 감싼 스타라이폼 구, 스타이로폼 구를 자, 이렇게 하기 전에 은박지로 감싼 게 중요합니다. 이것은 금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전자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좀 아까 캔처럼 우리가 가까이 가져오거나 멀리 보낼 수, 아, 가까이 가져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림처럼 두고 플라스틱 막대를 가까이 했다. 이 플라스틱 막대는 대전됐다, 마이너스로 라고 알 수 있고요. 여기에 마이너스가 표시돼 있죠. 자, 그러면 금속 막대, 여기서 물어보는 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대전된 전하의 종류를 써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 은박지가 어떻게 움직이냐, 이 두 가지를 물어보는 게 바로 여기서 묻는 문항이었어요. 자, 마이너스 가지고 가면 가는 뭘 뛸까요? 그렇죠. 반대의 전하를 띠겠죠. 그 다음 나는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를 띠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전자의 이동은 가에서 나로 이동할 거야? 나에서 가로 이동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전자는 가에서 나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이 은박지로 감싼 구, 즉 얘도 금속이니까 이쪽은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를 띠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은박지로 싼 스타이로폼 구는 마이너스와 플러스 사이에 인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인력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자, 따라서 여기 초록색 부분에 묻는 것은 벌써 끝났죠? 여기에 그림에다 표시했으니까 끝났고, 그 다음에 이 그 스타이로폼 구의 움직임은 여기에 표시했으니까 적용하기 답은 이렇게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학습지 오 페이지 문제풀인데요. 왜 그 실험이 이렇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풀어보는 실험이고, 추가적으로 아까 사 페이지에 기록하지 않았던 털가죽에 대한 그림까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페이지 한번 채워보도록 할 건데요. 나만의 학습 정리 한번 봅시다. 우리 지금 대전되지 않은 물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렇죠. 자유전자의 이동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벌어지지 않습니다. 자, 이제 여기부터 중요해요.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전자가 어디로 이동할까요? 위로 이동할까요? 아래로 이동할까요? 그렇죠. 인력으로 인하여 윗부분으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따라서 마이너스가 이 금속판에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아래 금속박, 금속박에는 누가 남을까요? 상대적으로 플러스가 많이 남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이쪽도 플러스, 이쪽도 플러스예요. 서로 왜 벌어질까요? 그렇죠. 척력이 작용하여 벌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벌어진다. 자, 그리고 또 한 번 더 볼게요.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요거 아까 우리가 막대 실험한 거랑 똑같은 거죠. 그쵸? 자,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를 가까이 가져가면 전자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서로 밀어내는 힘 때문에 전자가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따라서 밑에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위에는 상대적으로 플러스만 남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 금속박 부분이 그렇죠. 서로 같은 것만 같은 거 같은 전하를 띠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벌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굴 갖다 대든 대전된 물체를 가까이 대면 무조건 벌어짐, 금속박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대전체의 전하량을 비교하는 것인데요. 전하량이 작으면, 보세요. 전하량이 작으면 마이너스, 즉 전자가 서로 미는 힘이 두 개입니다. 개수로만 할게요. 근데 전자의 양이 많으면 서로 미는 전자의 개수, 즉 서로 전하, 미는 전하의 양이 많기 때문에 전하의 양이 적을 때는 조금 벌어지고 전하의 양이 많을 때는 많이 벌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자, 요렇게 조금 벌어지는 것과 많이 벌어지는 것까지 정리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질문했던 것 중에서 가장 헷갈려 했던 질문에 대해서만 정리를 마무리하고 이번 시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친구가 한 친구가 저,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 플러스는 이동을 하나요? 요거 같이 적어주세요. 자, 플러스는 이동을 하나요? 라고 했을 때, 그렇죠. 절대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이제 잡을 때 플러스 전하는 플러스가 많이 와가지고 이동하는 거 아니냐, 플러스 전하를 띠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림으로 정리하면 쉬워요. 자, 한번 볼게요. 마찰은 안 했고요. A라는 물질이 있고요. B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아직 마찰시키지는 않았어요. 여기 안에 플러스 두 개 들어있고 B도 플러스 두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마이너스가 두 개씩 들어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개수가 같은 아이입니다. 따라서 이 친구들은 전하를 띠질 않아요. 처음에는 전하를 띠지 않아요. 근데 이제 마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에서 B로 전자가 이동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자, 다시 볼게요. A에서 B로 전자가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한 개만 이동한다고 할게요. 일 전자. 자, 그러면 플러스는 가만히 있기 때문에 개수 변화 없습니다. 그런데 A에서 전자 하나가 이동했기 때문에 A는 전자가 하나 남고요. B는 전자가 세 개 쌓이게 됩니다. 자, 이때 누구를 플러스로 부를까요? 그렇죠. 플러스 개수가 마이너스 개수보다 많은 A가 플러스 전하고요. 전하를 띠고요. 그리고 B는 플러스보다 마이너스 개수가 더 많기 때문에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 과정에서 플러스 이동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렇죠. 플러스는 절대 이동하지 않고요. 그냥 마이너스가 쌓이거나 마이너스가 없어지면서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잘 정리해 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